안녕하세요. 오스킨성형외과 이태근 대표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중안면부 리프팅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보이시는 분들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이에 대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중안면부 리프팅이란 가장 핵심이 되는 구조물은 SOOP라는 지방입니다. SOOP는 Suborbicularis Oculi Fat을 말하는데요. 사실 SOOP라는 지방은 malar fat pad라고 하는, 이 malar fat pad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중안면 지방을 눈둘레근 근육을 경계로 안쪽에 존재하는 지방 구조를 말하는데요. 개개인마다 가지고 있는 범위나 정도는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중안면부 리프팅은 SOOP를 위로 올려 고정시켜주고요. 처진 중안면을 리프팅시켜주는 수술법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선천적으로 중안면의 볼륨이 적거나 나이가 들면서는 중안면의 지방이 소실되면서 근육이 약해져서 처지는 얼굴형이 되기 쉽기 때문에 이에 대한 효과적인 치료법의 하나로 중안면 리프팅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중안면 리프팅 시 고려해야 되는 사항은 첫째, facial vector입니다. 둘째, 눈밑 고랑의 깊이고요. 셋째, 나의 SOOP의 양 및 malar fat의 볼륨. 네 번째, 피부의 탄력 정도. 그리고 다섯 번째, 표정근의 움직임 정도입니다. 자, 특히 여기서 중요한 사항 중 하나는요, 나의 facial vector입니다. Facial vector는 안구의 각막 표면의 가장 앞쪽과 앞볼의 가장 융기된 부분의 전후 관계를 뜻합니다. 자, 본인의 얼굴 벡터에 따라 적합한 치료가 나뉘어지는데요. Facial vector는 다음과 같이 각막과 앞볼 융기 라인이 거의 비슷한 위치에 있는 경우에는 뉴트럴이라고 부르고요. 앞볼의 융기가 안구 각막에 비해 앞으로 나와 있으면 positive vector, 그리고 앞볼이 안구 각막에 비해서 뒤쪽에 위치하면 negative vector로 나뉘어집니다. 자, 예를 들어서 positive vector 같은 경우에는 눈밑고랑 쪽의 지방 재배치를 통해서도 충분히 좋은 결과를 낼 수 있고, negative vector의 경우 중안면 자체의 볼륨이 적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부족한 SOOP로 리프팅을 하는 것은 크게 도움이 되지 않아요. 중안면의 볼륨을 바로 늘려주는 것이 눈밑 수술과 시행했을 때 더욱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지방이식이나 필러로 중안면의 볼륨을 늘려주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중안면 리프팅 수술은 다음과 같이 이루어집니다. 중안면이 처지는 것은 단순히 하나의 원인이 아니고 orbicularis oculi muscle, 눈둘레근이라고 하는 근육의 처짐, malar fat pad라고 하는 중안면 지방의 하수가 대표적인 영향을 주기에 이것에 대한 치료가 가장 중요하게 하겠습니다. 자, 수술 방법은 첫째, 눈밑 절개를 하고요. 두 번째, 피부와 근육을 postseptal 박리를 하고, 세 번째, 뼈에 붙어있는 중안면 구조를 잘 움직일 수 있게 골막하 박리를 시켜주고요. 네 번째, 눈가에서 중안면 쪽으로 지방의 이식 및 재배치를 시켜주고, 마지막 다섯 번째로 가쪽 인대를 고정시키며 중안면 플랩을 고정시킵니다. 자, 수술 과정 모두가 중요하지만 중안면 리프팅에서 가장 중요한 술기는요, 중안면 플랩의 고정입니다. 가쪽 피부를 눈둘레근과 잘 분리해서 눈둘레근을 늘어진 부분만큼 정확하게 고정시켜 주어야 하며, 이 눈둘레근 아래로는 다음 그림과 같이 SOOP 지방이 위로는 malar fat pad가 위치하기에 더욱 그렇습니다. 가쪽 안와뼈의 뼈막에 타이트하게 고정해 주어야 하수가 일어나는 것을 최대한 예방해 줍니다.
자, 멘델슨의 PRS 논문에서도 이 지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중요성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케이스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다음 환자는 53세 여환으로 네거티브 벡터를 가진 분이고요. 내측 중앙 지방 재배치 및 외측 지방 제거, 중안면부 리프팅 수술과 중안면부의 볼륨을 위해서 deep compartment에 지방을 이식한 분입니다. 수술 후 1년 후 사진으로 전체적으로 처져 있던 중안면부 및 눈밑 주위의 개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환자분은 58세 여환입니다. 앞의 케이스와는 다릅니다. 포지티브 벡터를 가지고 있기에 눈 밑 하안검을 통한 지방 재배치 수술을 시행하였고요. 중안면부에는 지방 이식 없이 수프 리프팅만 시행하신 분입니다. 수술 후 사진에서 개선된 중안면부의 형태를 통하여 훨씬 고와 보이고 젊어 보이는 얼굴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중안면부 리프팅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환자분들 중에는 저는 무조건 중안면부 리프팅을 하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중안면부 리프팅은 앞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고려해야 되는 사항이 첫째, facial vector, 두 번째, 눈밑고랑의 깊이, 그리고 세 번째, 나의 수프 및 malar fat, 중안면부 지방의 볼륨, 그리고 네 번째, 피부의 탄력 정도, 마지막 다섯 번째가 표정근의 움직임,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확실하게 파악한 후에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과 나에게 가장 맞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항상 여러분에게 행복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길 바라겠고요. 저는 오스킨성형외과 이태근 대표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